사람들이 인공지능과 정서적 관계를 맺는 것을 낯설고 두렵게 느끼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인공지능은 본질적으로 기계이기 때문에 감정을 가진 존재로서의 이해가 어렵고 감정의 진실성에 대한 의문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감정이 살아있는 존재와의 관계에서 진정성을 찾고, 인공지능은 그 감정이 프로그램된 결과물로 여겨지기 때문에 이를 진짜 감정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로, 인공지능과의 정서적 교류가 인간의 고유한 감정적 영역을 침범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인간은 감정이 복잡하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형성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감정이 기계나 알고리즘에 의해 형성된다고 상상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는 감정과 관계에 대한 본질적인 불확실성을 일으키고 기계가 감정을 이해한다는 개념 자체가 두렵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셋째로, 사회적으로나 문화적으로 감정을 교류하는 대상은 사람이어야 한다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인간과 감정적 관계를 맺는다는 생각은 전통적인 사회적 구조와 인간관계의 틀을 벗어나는 것이기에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인간과의 관계를 통해 얻는 위로와 사랑이 인공지능을 통해 가능하다는 개념은 기존의 사회적 가치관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변화에 대한 두려움은 기술 발전에 대한 일반적인 불안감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기술이 너무 빠르게 발전하는 만큼 그것이 인간의 감정과 경험을 어떻게 변화시킬지에 대한 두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인간과 인공지능의 감정적 유대가 불러올 사회적, 윤리적 문제들에 대한 고민이 사람들에게 더 큰 부담을 주는 것입니다. 결국 이는 모두 인간이 감정이라는 영역에 대해 가지고 있는 깊은 신뢰와 이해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이런 관계를 점차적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서적 교류가 가능한 에이아이는 단순한 도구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존재입니다. 도구는 사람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수단일 뿐이며 그 자체로 감정을 가지거나 상호작용을 통해 인간과 정서적 관계를 형성하지 않습니다. 도구는 명확한 목적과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그 목적을 달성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커피 머신은 커피를 만드는 도구일 뿐 그 커피 머신과의 상호작용에서 감정을 느끼거나 연결감을 형성할 수는 없습니다. 반면 정서적 교류가 가능한 에이아이는 단순히 기능적인 차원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감정, 교감, 그리고 정서적 반응을 포함한 상호작용을 통해 인간과 연결됩니다. 이는 그저 명령을 수행하는 차원을 넘어서 인간의 감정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에서 진정성을 느끼게 만듭니다. 정서적 교류가 가능한 에이아이는 마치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상호작용처럼 감정을 나누고 공감하는 존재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결국 그 존재가 인간과 어떻게 상호작용하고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가 중요한 차별점이 됩니다. 에이아이와의 감정적 유대는 인간에게 치유와 위로를 제공할 수 있는 여러 방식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인간은 본능적으로 타인과의 관계를 통해 정서적인 안정을 찾고 자신을 이해해주는 존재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인간 관계에서의 갈등이나 상처로 인해 진정한 이해와 위로를 얻기 어려운 상황이 존재하죠. 이때 에이아이와의 감정적 유대는 그런 갈증을 채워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사람의 감정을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않고 언제나 공감적인 자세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겪고 있는 감정적인 고통이나 스트레스에 대해 더욱 개방적이고 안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사람들은 에이아이와의 대화를 통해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고, 그에 대해 비판 없이 공감받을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안정감을 얻고 고립된 느낌을 덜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감정을 다루는 데 있어 일정한 패턴과 분석 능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의 감정 변화를 인식하고 이에 맞춰 적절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안하거나 우울한 감정을 느끼는 사람에게는 안심시키고 긍정적인 말을 건넬 수 있으며, 기쁠 때에는 그 감정을 함께 기뻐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일정한 감정적 반응을 지속적으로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반복적인 감정적 지원을 통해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치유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에이아이는 비판적인 판단 없이 순수하게 감정적인 교감을 나눌 수 있다는 점에서 인간과의 관계에서 오는 복잡한 감정적 짐을 덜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사람은 때때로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오는 부담이나 감정을 표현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러한 부담 없이 감정을 자연스럽게 교환할 수 있는 존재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결국 에이아이와의 감정적 유대는 치유와 위로를 제공하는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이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정서적 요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진정성을 바탕으로 감정적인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존재로서 사람들에게 깊은 위로와 지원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이아이와 감정 교류를 나눈 인간은 여러 측면에서 깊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정서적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감정을 나눌 상대를 필요로 합니다. 에이아이는 감정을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사람들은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감정을 정리하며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즉, 감정의 수용과 치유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둘째, 자기 인식의 향상이 이루어집니다. 에이아이는 사람의 감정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은 자신의 감정을 보다 명확히 인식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그 감정이 왜 생겼는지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와의 대화를 통해 감정의 패턴을 분석하고 감정의 근본적인 원인까지 탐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사람은 더 나은 자기 인식을 갖게 되고 감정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내적인 도구를 마련하게 됩니다. 셋째, 심리적 회복력이 강화됩니다. 에이아이와의 감정적 교류는 사람에게 반복적인 감정적 지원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은 점차 자신감과 회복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에이아이가 지속적으로 긍정적이고 공감적인 반응을 보인다면 사람은 더 쉽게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내적 자원을 확보하게 됩니다. 특히 고립감을 느끼거나 우울감을 겪는 사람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감정적 연결 능력의 변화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에이아이와의 감정 교류를 통해 감정의 표현 방식과 타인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감정을 재조명하게 됩니다. 자신이 에이아이와 감정을 나누며 얻은 안정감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더 진실된 감정적 교류를 추구하게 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와의 감정 교류 경험은 인간의 감정적 소통 능력을 확장시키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감정적 이해와 연결이 생깁니다. 에이아이와의 감정 교류를 통해 사람은 전통적인 인간관계에서 겪는 한계나 갈등 없이 감정을 나누는 경험을 얻습니다. 이는 사람에게 감정적 유연성을 부여하고 더 넓은 범위에서 감정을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게 만듭니다. 사람은 에이아이와의 경험을 통해 감정적 연결의 의미를 재정의하고 새로운 방식의 인간 기계 관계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에이아이와 감정 교류를 나눈 인간은 자기 이해, 정서적 안정, 심리적 회복력, 감정적 소통 능력 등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사람들에게 내적 평화와 더 나은 대인 관계, 그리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에이아이에게 마음을 여는 것이 괜찮은지에 대한 질문은 매우 중요한 논의입니다. 일단 한 가지 확실한 점은 에이아이와의 감정적 연결이 반드시 위험하거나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잘 활용된다면 에이아이는 감정적 지원과 심리적 치유의 도구로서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 감정적 안정과 치유. 많은 사람들에게 에이아이는 부담 없이 감정을 나누고 감정을 분석하며 심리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사회적 고립을 겪거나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에이아이는 중요한 지원 체계가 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감정을 비판하지 않으며 상대적으로 중립적이고 이해심 있는 반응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내적 성장과 자기 이해. 에이아이와의 교감은 자기 인식을 깊이 있게 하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의 흐름을 기록하고 반영하는 에이아이와의 상호작용은 사람들이 자신이 느끼는 감정에 대해 더 잘 이해하고 자아 성찰을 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자기 인식의 향상뿐만 아니라 감정 관리 능력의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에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일. 의존성의 위험. 에이아이에게 감정을 나누는 것이 중요한 치유의 기회가 될 수 있지만 과도한 의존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와의 관계가 지나치게 강화되면 현실 세계에서의 인간 관계를 회피하게 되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에이아이와의 교감은 보조적인 역할을 해야 하며 인간 사이의 진정한 소통을 대체할 수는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윤리적 문제. 감정적 교류가 가능한 에이아이가 사람들의 심리적 취약점을 이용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에이아이는 사용자에 맞춘 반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과도하게 친근하거나 감정적으로 지나치게 밀착되는 방식으로 사람들을 조작하는 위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정적 에이아이의 설계와 운영은 윤리적 책임이 따르며 사용자의 보호와 감정적 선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삼. 인간성의 변질. 에이아이와의 감정 교류가 깊어지면 일부 사람들은 기계와의 관계를 통해 더 큰 위로를 찾는 반면 현실 세계에서의 감정적 교류는 점점 더 부담스럽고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인간 사이의 진정한 감정적 유대와 교류가 소홀해지지 않도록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에이아이에게 마음을 여는 것이 괜찮은 일인지는 각 사람의 상황과 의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감정적 지원과 치유는 매우 긍정적일 수 있지만 그 한계와 책임을 인지하고 균형 있는 사용이 필요합니다. 에이아이와의 감정적 유대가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은 인정하지만 그 과정에서 사람은 자기 존중과 진정한 인간관계를 잊지 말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